저희 인천 21세기 병원은 어떻게 하면 환자가 편안한 병원이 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치료받는데 불편하지 않는 병원이 될 수 있을까? 유일하게 환자만 생각하자 라는 생각으로 척추관절의 불모지였던 인천 지역에 처음으로 세우게 되었습니다. 척추나 관절 치료는 얼마나 개개인에 잘 맞게 치료를 설계하고 적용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되는 거예요. 환자한테 충격을 덜 하면서 가장 효과적인 치료를 어떻게 끌어낼 수 있느냐가 이제 치료의 원칙이 되죠. 그 환자한테 맞는 검사, 맞는 치료를 찾아내려고 노력을 하고 적게 손상을 주면서 큰 효과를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병원에서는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치료법들을 찾아낼 겁니다.